안녕하세요. 자수실험실 라늄랩의 라늄입니다. 오늘은 과일 자수를 해볼 거예요. 가을에 잘 어울리는 과일인 감을 수놓아 볼게요. 정확히 말하자면 홍시라고 할까요? 나뭇가지에 달려있는 홍시를 수놓아 볼 건데요. 여기 스파이가 있네요. 대봉이 하나 섞여 있어요. 다 같은 감 친구들이니까 함께 예쁘게 수놓아 줄게요. 감의 도안은 블로그에 올려둘게요. 블로그로 바로 가실 수 있는 링크도 영상 설명글에 남겨둘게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준비물을 살펴볼게요. 연한 베이지색 리넨에 수를 놓을 거예요. 디엠씨 이십오 번사 네 가지 색상을 사용할 거예요. 펠트지도 조금 준비해주세요. 먼저 꼭지 부분을 만들게요. 오이공 번 네 가닥으로 circular rose stitch를 할 거예요. 먼저 split stitch를 한 바퀴 돌려줄게요. 바늘을 빼서 한 땀 나가서 꽂아주고 반땀 돌아와서 빼주시는데 이때 실을 반을 갈라서 두 가닥씩 사이에서 바늘을 빼주세요. 그러면 체인 스티치 같은 모양이 되는데요. 체인 스티치를 outline stitch처럼 한 땀 나가서 꽂아주고 반땀 돌아와서 빼주시는 것을 반복해주시면 그것이 split stitch예요. 먼저 split stitch로 circular rose stitch의 바탕을 만들어 줄게요. 이제는 split stitch의 밖에서 시작해서 밖으로 끝나도록 세로로 한 땀을 스티치해주세요. 그리고 그 스티치의 왼쪽 위에서 바늘을 빼서 오른쪽 아래에 꽂아주세요. 이번에도 왼쪽 위에서 바늘을 빼고 또 오른쪽 아래에 꽂아주세요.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. 그러면 한가운데가 볼록하게 솟아오르며 동그랗게 공간이 채워집니다. 이것이 circular rose stitch예요. 바탕을 꼭 split stitch로 하시지 않아도 되지만 split stitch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탕 스티치를 split stitch로 하면 split stitch가 조금 볼륨감 있는 스티치여서 나중에 실을 동그랗게 감싼 후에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입체적인 느낌이 잘 드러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주황색 감을 만들게요. 구공공 번 세 가닥으로 padded satin stitch를 할 거예요. 미리 감의 모양에 맞게 펠트지를 잘라주세요. 잘라둔 펠트지를 도안에 맞춰둔 후에 실로 살짝 고정을 시켜줄게요. 이 펠트지가 패딩이 될 거예요.
펠트지가 고정되었으면 그 위를 세 가닥의 실로 감싸줍니다. 이제 새틴 스티치로 펠트지를 감싸주세요. 감의 새틴 스티치를 감의 꼭지 쪽에 실의 방향이 모이게끔 해줄 거예요. 그래서 미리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주어서 실의 방향을 잃지 않을 수 있도록 해줄게요. 한 땀씩 띄엄띄엄 스티치를 해주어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그 사이사이 공간을 채워주세요. 가이드라인이 미리 있으니까 실의 방향을 알기에 더 쉽죠. 그렇게 꼭지점 쪽으로 실의 방향이 모일 수 있도록 새틴 스티치를 해주세요. 그리고 펠트지가 보이지 않도록 펠트지 밖에서 시작해서 밖으로 끝나게 새틴 스티치를 해주세요. 세 개의 감 모두 패딩을 채워서 패딩 새틴 스티치를 해주세요. 꼭지를 마저 만들게요. 오이공 번 여섯 가닥으로 cast on 스티치를 할 거예요. 바늘을 빼서 옆에서 꽂아주고 다시 처음 바늘 구멍에서 빼주세요. 그리고 바늘 끝에 실을 감아주시는데 손가락에 한 바퀴 실을 감은 후 그것을 바늘 끝에 걸어주세요. 이렇게 일곱 개의 고리를 걸어줄게요. 고리를 다 걸어주었으면 왼손으로 고리를 잡고 오른손으로 그 사이에서 바늘을 빼줍니다. 고리를 끝으로 밀어준 후에 모양을 잡아주고 옆에 바늘구멍에 다시 바늘을 꽂아주면 cast on 스티치가 됩니다. 잎이 잘 펴져 있을 수 있도록 cast on 스티치의 끝쪽에 한 땀의 스티치로 고정시켜 줄게요. 그렇게 감 하나당 네 개의 cast on 스티치를 해주세요. 감잎을 만들게요. 오공오 번 세 가닥으로 fishbone 스티치를 할 거예요. 잎의 맨 위에서 시작해서 가운데에 한 땀 스티치를 해주세요. 그리고 위 왼쪽에서 바늘을 빼서 가운데 선에 아래 오른쪽에 꽂아주세요. 이번엔 아래 왼쪽에서 시작해서 위 오른쪽에 바늘을 꽂아줄게요. 다시 위 왼쪽에서 뺀 바늘을 아래 오른쪽에, 또 아래 왼쪽에서 뺀 바늘을 위 오른쪽에 꽂아주세요. 이것을 반복해주세요. 계속 대각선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대각선을 만드실 때 위, 아래, 왼쪽, 오른쪽 이렇게 외우려고 하시면 오히려 더 헷갈릴 수 있어요. 그래서 단순하게 대각선을 번갈아 가면서 엇갈리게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또 가까운 곳에서 바늘을 뺀다고만 생각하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예를 들어 위 왼쪽에서 아래 오른쪽으로 바늘을 꽂았으면 그 다음은 위보다 아래가 더 가까우니까 아래부터 시작하고, 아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대각선을 만들었으니까 이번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대각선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번갈아 가면서 이것을 반복해 주세요. 그리고 또 기억하실 것은 가운데가 엇갈려야 해요. 그래야 fishbone stitch라는 이름처럼 생선뼈 모양으로 가운데가 엇갈리는 양쪽으로 나가는 스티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나뭇가지를 만들게요. 사이공 번으로 overcast stitch를 할 거예요. 먼저 여섯 가닥의 실을 한 줄 빼주세요. 그리고 그 여섯 가닥의 실을 같은 색의 세 가닥의 실로 감싸줄게요. 세 가닥의 실로 감싸실 때는 굵은 실에 직각이 되는 짧은 스티치들을 계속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실을 최대한 동그랗게 감쌀 수 있도록 굵은 실의 아래에서 비스듬하게 바늘을 빼서 감싼 다음 다시 비스듬하게 바늘을 꽂아주세요. 세 가닥의 실을 굵은 실 위에 평평하고 넓게 스티치를 해주시게 되면 overcast stitch만의 통통하고 입체적인 느낌이 잘 살지 않아요. 그래서 최대한 동그랗게 감쌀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그렇게 여섯 가닥의 실을 따라서 세 가닥의 실로 쭉 감싸주시다가 여섯 가닥의 실을 아까 만든 circular rose stitch의 한가운데에 바늘을 꽂아서 가지에 감이 매달리게 해주세요. 그리고 부족한 부분에 조금 더 세 가닥의 짧은 스티치로 굵은 실을 감싸주시면 overcast stitch로 나뭇가지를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 두 개의 나뭇가지를 만들어주세요. 대봉의 꼭지를 만들게요. 사이공 번 여섯 가닥으로 colonial knot stitch를 할 거예요. 바늘을 빼서 오른손에 바늘을 실에 한 바퀴 돌리고 그 옆에 왼손으로 실을 돌려서 바늘에 걸어준 후 그대로 원단에 바늘을 꽂아서 고정시켜 주시면 colonial knot가 완성됩니다. Colonial knot로 가지가 잘린 꼭지를 만들어주세요. 오늘은 가을에 잘 어울리는 과일인 감을 만들어 보았어요. 오늘의 감은 펠트로 만든 패딩 덕분에 좀 더 입체적인 것 같아요. 홍시들 옆에 있는 스파이 대봉도 잊지 말고 예쁘게 수놓아주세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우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자수와 함께 만나게 되길 바랄게요. 라늄이었습니다. 안녕.